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학년도 고2 3월 40번 지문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리에 대한 건데요. 우리 기본 뭐 배경 지식을 좀 쌓아가자면 여러분들이 친한 친구랑은 이렇게 가까이 가도 괜찮잖아요. 근데 이제 별로 안 친한 사람의 경우에는 갑자기 나한테 가깝게 다가오면 되게 당황스럽잖아요. 그럼 내가 이렇게 피하죠. 근데 이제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경우에는 나랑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되게 가깝게 있어야 하는 상황이 나와요. 그럴 경우에 우리는 신체적으로는 이렇게 거리를 둘 수 없지만 하지만 심리적으로 거리를 둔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눈을 피하는 거. 절대 옆 사람과 마주치지 않잖아요. 마주치는 순간 되게 어색한 정적이 흐르죠. 이게 안 되니까 계속 내 폰을 보는 거. 폰을 보는 게 요즘엔 더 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떻게든 우리는 우리와 관계가 있지 않은 사람에게는 좀 떨어지려고 한다라는 거. 그게 심리적이든 물리적으로든 물리적으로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distance is a reliable indicator of the relationship between two people. 자, 거리는요, 되게 믿을 만한 지표입니다. 지표라고 하는 건 나타내주는 어떤 표시라는 거죠. 어떤 관계의 지표인데요. 두 사람 사이의 관계의 지표입니다. Strangers stand further apart than new acquaintances. Acquaintances stand further apart than friends. And friends stand further apart than romantic partners. 자, 낯선 사람은요, 더 멀리 떨어져 있죠. 뭐 하는 것보다요? 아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나랑 아는 사람보다 낯선 사람은 더 멀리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아는 사람은요, 더 멀리 떨어져 있으면 누구보다? 친구보다. 왜냐면 친구가 더 가까우니까 친구는 더 가까이 와도 되는데 그냥 아는 사람일 경우는 그것보다 좀 멀게 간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친구는 더 멀리 떨어져 있는데 누구보다요? 사랑하는 사람보다요. Sometimes, of course, these rules are violated. 물론 때로는 이러한 규칙들은 위반됩니다. Recall the last time you wrote 20 stories. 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지난 시간인데 20층을 올라갈 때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In an elevator, 엘리베이터에서요. 근데 어떤 엘리베이터냐면요. Packed with total strangers. 완전 낯선 사람들로만 가득 차 있는 그런 엘리베이터에서 20층을 올라갔던 경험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The sardine-like experience, no doubt, made the situation a bit uncomfortable. 이렇게 sardine-like 하면 뭐냐면요, 여러분 정어리, 정어리 같은이라는 건데, 자, sardine-like 제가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선에 대해서 조금 징그럽게 생각하시는 분이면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해를 위해서 한번 좀 보여드리자면 Sardine은 정어리예요. 정어리라는 건 약간 꽁치 조림, 꽁치 통조림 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꽁치 통조림처럼 이렇게 꽉꽉꽉꽉 그 캔에다가 담은 거예요. 그러니까 sardine-like 하면은 뭡니까? 아, 되게 사람이 꽉꽉 차 있는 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sardine-like experience. 이렇게 꽉꽉 들어찬 경험은요, no doubt, 의심할 필요 없이 분명히 made the situation, 그 상황을 약간 불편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With your physical space violated, you may have tried to create psychological space by avoiding eye contact, focusing instead on the elevator buttons. 자, with 다음에 이렇게 목적어가 나오고 pp가 나오면 목적어가 뭐뭐 되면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체적인 공간이, 물리적인 공간이 침범되면서 여러분들은 아마 시도했을 겁니다. 뭐 하려고요? 심리적인 거리를 만들려고 시도했을 겁니다. 뭐 함으로써? By avoiding eye contact. Eye contact을 피함으로써요. 뭐 하면서? Focusing instead on the elevator button. 엘리베이터 버튼에 집중하면서. 그쵸? 여러분들 엘리베이터 있으면 대부분 폰 보잖아요. 아니면 하늘 보거나 문 보거나 엘리베이터 버튼 보거나 아니면 친구 있으면 친구만 보거나. 그런데 그렇게 신체적인 거리를 원래 둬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심리적인 거리를 둔다라는 거죠. By reducing closeness in one nonverbal channel, eye contact, one can compensate for unwanted closeness in another channel, proximity. 자, 뭐 함으로써요? 어떤 가까움을 줄임으로써 어디에서요? 비언어적인 어떤 채널에서 거리를 줄이는 거예요. 그게 이제 눈 마주침이죠. Eye contact. Eye contact를 하지 않음으로써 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 사람은요, 이제 상쇄할 수 있습니다. 뭐를요? 원치 않는 가까움을요. 어디에서? 다른 채널인 그 근접성에서. 그러니까 신체적으로 근접한 게 지금 나에게는 되게 불편한 상태고 원하지 않는 가까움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상쇄하기 위해서 심리적인 거리, 그러니까 눈을 마주치지 않는 식으로 거리를 어떻게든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Similarly, if you are talking with someone who is seated several feet away at a large table, you are likely to maintain constant eye contact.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제 누군가와 말하고 있습니다. 앉아있는 누군가와 말하는 건데 어떻게 앉아있냐면 몇 피트 떨어져 있는 거죠. 큰 테이블에 몇 피트 떨어져 있는 사람과 여러분들이 얘기할 때 여러분들은 뭐 할 것 같냐면 eye contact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eye contact가 뭐냐면 something, 무언가인데 you might feel uncomfortable doing. 여러분들이 불편해할 거예요. If you were standing next to each other. 서로 옆에 서 있다면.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있다면 불편하니까 눈을 안 마주치겠죠. 근데 멀리 있으면 물리적으로 지금 거리가 확보가 잘 됐으니까 이렇게 눈을 마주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그 어색한 상황을 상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완전히 잘 이해가 되는 지문입니다.
자, 그러면 주제 한번 볼까요? 친하지 않은 사람이 물리적으로 너무 가까울 때 우리는 심리적이고 비언어적인 방법으로 거리를 둡니다. By reducing closeness in one nonverbal channel, one can compensate for unwanted closeness in another channel. 자, 핵심 키워드 한번 보겠습니다. 자, distance는 indicator of the relationship이다. 거리는요, 관계의 지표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these rules are violated. 이러한 규칙들은 위반됩니다. With your physical space violated 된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신체적인 거리가 위반된 상황에서 사람들은 create psychological space, 어떤 심리적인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이는 compensate for unwanted closeness, 원치 않는 가까움을 보상하고자 하는 노력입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문법 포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법 포인트 항상 여러분들 어떻게 학습하는 거예요? 이렇게 학습이 끝나고 영상이 끝나고 스스로 직접 적용하면서 해석해 보라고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꼭 그렇게 해보셔야 돼요. 자, further apart than 하면은 뭐뭐보다 더 멀리 라는 뜻입니다. 이 further는요, far의 비교급이에요. far. 그래서 further 나오고 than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e last time, 마지막 시간인데, 마지막 때인데 어떤 마지막 때요? 여러분들이 20층을 올라갔던 마지막 때. 그래서 얘는 last time 주어 동사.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아니고요. 얘는 관계부사 when이 생략된 형태입니다. 근데 그거는 모르셔도 괜찮고 그냥 아, 이렇게 수식하는구나 봐주시면 되겠고, 얘도 이제 elevator 수식해주는 이제 과거 분사입니다. 그래서 얘는 원래 pack A with B, A를 B로 채우다라는 뜻인데 지금 수동 형태니까 목적 없어지고 packed with가 된 거죠. 그래서 완전 낯선 사람들로 가득 찬 엘리베이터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no doubt 하면은 의심할 여지 없이 분명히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make 하면 항상 패턴 make A, B, A를 B로 만들다. 상황을 a bit uncomfortable, 약간 불편하게 만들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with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ing나 pp가 나오면 뭐뭐 하면서 뭐뭐 되면서인데요. 지금 여기는 pp 나왔으니까요. 여러분들의 신체적인 거리가 violated, 침범되면서, 침해되면서 여러분들은 이걸 만들려고 노력했을 겁니다. 뭐 함으로써요? eye contact를 피함으로써. 컴마 찍고 ing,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에요. 뭐뭐 하면서. 대신에 뭐에 집중하면서요? 엘리베이터 버튼에 집중하면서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mpensate for 하면은 뭐뭐를 보충하다, 뭐뭐를 상쇄하다 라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sit 하면요, 여러분들 sit이 앉다라는 뜻이고요. sit은 앉히다라는 뜻입니다. 앉히다. 그래서 이제 앉다라는 표현을 만들고 싶으면 얘가 수동태로 돼서 be seated, 앉혀지게 되다. 그래서 앉다라가 돼야 돼요. 그래서 who is seated, 앉다가 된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인데 어떤 누군가냐면 앉아있는 누군가죠.
몇 피트 멀리. 그 다음에 이제 be likely to be 하면 뭐뭐 할 것 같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지속적인 eye contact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you might feel uncomfortable. 여러분들이 불편하게 느끼다. 그래서 feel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 하게 느끼다라는 표현이죠. 뭐뭐 하게 느끼다. 그 다음에 next to 하면 뭐뭐 옆에 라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가져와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40번 잘 봤고요. 이렇게 해서 영어 B 범위가 끝이 났어요. 물론 추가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 다음 강의부터는 영어 A 고2 6월 모의고사로 볼 거고요. 3월 모의고사 지금 3월 지문보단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는데 뭐 한 문장 정도 길어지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았고 잘 복습하고 구문독해 꼭 해보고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볼게요. 감사합니다. 안녕.